대한민국 넘버원 투자 상담 토크쇼 쫄지 말고 투자!
투자!
예, 안녕하세요. 캡스톤 파트너스 송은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드포스 인사이트 홍준입니다.
네, 오늘 아주 예, 굉장히 나이가 좀 들어 보이시는 분을
네. 네. 네, 저는 사실 아까 그 대표님 말, 말씀 나이를 듣고 예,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좀 들어 보이시지만 예, 사실은 굉장히 젊으신 우리 Orbis 닷 에이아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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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Orbis 닷 에이아이 법인명이 오르비스.
에이아이입니다. 네.
어, Orbis 에이아이 예, 대표 예, 최우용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아, 에이아이가 약 붙어 있군요. 네. 우영 대표님, 네, 네, 네,
본인 소개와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Orbis.AI 대표 최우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네, 저희 회사는 음성에서 사람의 감정을 뽑아내는 기술 개발을 하고 이를 이제 지금 그렇죠.
아, 음성에서 사람의 감정을.
네.
네.
그래서 이 서비스, 이 기술을 어떻게 서비스화를 하다 고민을 하다가 이제 콜센터에 적용을 하는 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네네.
예. 근데 사실 사람들은 말을 대충 들어도 그 표정이나 이런 거 안 봐도 소리를, 소리 통해서 감정을 어, 뭐 상당 부분 이해할 수 있죠. 아, 이 사람이 화가 났구나. 아니면 이 사람이 나를 비꼬려고 하는구나. 아니면 이 사람이 지금 기분이 좋네. 이런 거 어느 정도는 알 수 있는데요. 자, 어떻게 예, 그거를 알, 알 수 있는 건가요? 우리.
네, 그 저도 똑같은 질문인데요. 그 말 포함해서 근데 보통 또 사람들이 얘기할 때 이 언어를 바디랭귀지라고 하잖아요.
아, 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말의 어떤 억양이나 이런 거에도 감정이 담겨 있지만 또 사람의 어떤 해- 행동이나 몸짓에도 담겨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아까 말씀하실 때 음성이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어, 전체 정보량 중에는 뭐 좀 적겠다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네네네.
그러면 전체가 아니라 왜 음성인지와 그 음성 내에서 어떻게 감정을 뽑는지를 좀 전반적으로 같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 대표님 말씀대로 이제 사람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고요.
네. 네. 바디랭귀지를 주로 하죠.
예. 표정도 있고 예, 바디랭귀지도 있고 한데 이제 사람이 제일 힘, 그 숨기기 어려운 감정이 이제 음성에서 드러난다고 해요.
늘 이렇게. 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거짓말 탐지기 이런 것도 다 음성이잖아요.
그렇죠. 하-
네.
음.
네, 네, 네.
심박수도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뭐 센서를 달 수는 없으니까 이제 음성에서 그 추출을 하고 있고 이제 사람의 음성에서는 이제 볼륨의 높낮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많은 feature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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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피치도
아.
뭐 예를 들면 아, 피치의
있고, 그다음에 피치의 변화, 그리고 에너지의 변화, 뭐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feature들을 저희가 다 일일이 선택을 못 하기 때문에 일단은 딥러닝을 써가지고 feature extraction을 자동으로 진행을 한 다음에 그거를 다 이제 어, 뽑아서 감정으로 나타내는데요. 이게 사람의 감정이 표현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이거를 도메인을 반드시 축소시키는 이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콜센터에 집중을 한 거고, 콜센터에 보통 이제 전화를 하는 사람들은 뭔가 불만이 있어서 전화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네. 문의가 있거나 불만이 있거나 그런 경우죠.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그 안 좋은 감정에 집중을 해서 안 좋은 감정을 뽑아내고 그 안 좋은 감정이 어느 정도인지를 봐서 이 사람이 상담 전과 상담 후에 안 좋은 감정이 얼마나 사그라들었는지 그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말씀 주신 그 안 좋은 감정이라 함은 상담을 전화한 고객, 고객의 경우, 그러면 고객에 대해서 주로 그 역할을 하시게 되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상담원에 대해서 그 역할을 하시게 되는 건가요?
아, 네. 고객의 경우는 이제 그 불만족을 저희가 measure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상담원의 경우는 이제 상담할 때 얼마나 친절하게 하는지, 사람이 들었을 때, 아, 이 사람은 지금 친절하게 나와 대화를 하고 있구나, 이거를 저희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불만이 있는 사람이 불만이 어떻게 얼마나 감소했느냐도 측정할 수 있고, 반대로 어떤 사람이 친절하게 대응하고 있느냐도 측정 가능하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또 이제 친절함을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네네.
근데 어, 다행인 거는 이제 상담원이 친절함을 이렇게 표현을 할 때 이게 딱 룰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딱 이렇게 친절하게 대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는 그 룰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이제 감정 인식을 분석을 하다 보니까 도메인이 딱 정해진 거죠.
아. 그 혹시 그, 그, 그러니까 룰이 정해져 있다는 게 친절함이 뭐 어떤 멘트로 정해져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 뭐 호흡의 길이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어, 네, 이제
어떤 건가요? 그건?
이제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어미라고 하는데 이제 말끝을 얼마나 이렇게 늘리고 그 다음에 이 늘리는 거를 얼마나 이렇게 melodic하게 늘리는지에
아, 네네네.
어, 뭐 예를 예를 어떻게 하- 예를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따라서 또
예, 안녕하세요, 송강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네네.
대표님이 상담 말씀을 잘하시는 말투는 아니신 것 같아서 약간 애매하긴 하지만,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아, 그러셨습니까? 뭐 이렇게 한 다음에 까를 이렇게 약간 melodic하게 늘리는 게 굉장히
아, 네. 네.
어, 아, 들으셨습니까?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네네네.
아, 그냥 들으셨습니까?
이거죠.
이러면
그래서요?
네네네.
안 되고.
그래서요?
네네네네.
왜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하신 것처럼 동, 뭐랄까, 동의한다 혹은 나도 공감하고 있다라는 뉘앙스의 뭐 어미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야 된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아, 네, 네.
그리고 콜센터는 그런 룰들이 딱 명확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기술로 그거를 자동으로 추출해내는 작업을 하고 있죠.
그러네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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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가 여기서 하나 더 질문 드리고 싶은데, 저도 사실 어 그냥 저는 그 컴퓨터공학을 전공하긴 했으나 굉장히 부끄럽게도 코딩을 한 줄도 못하고요. 개발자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금 아마 청취하시는 그 시청하시는 분들이 저랑 비슷한 수준인 경우들이 있을 거라서 일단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이 에이아이 관련된 걸 설명을 드리고 대표님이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에이아이를 전문으로 한다는 회사들이 표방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실제 그 에이아이 어떤 그 정말 인공지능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로직, 알고리즘 자체를 개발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알고리즘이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아마존이나 큰 회사들에서 마-, 만들어 놓은 에이아이 머신러닝 같은 걸 학습을 시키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알고리즘은 있고, 그 알고리즘에 어떤 음성이 됐든 어떤 feature들을 잘 넣고 데이터화 시키는 정량화하는 작업 이런 것들을 잘해서 성과를 내는 경우가 있고, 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그 지금 Orbis.AI에서는 이 두 가지 방식 중에 어떤 부분을 지금 취하고 있는지와 그 안에서 피, 아까 feature들을 가지고 머신러닝의 결과값들이 좋게 나와야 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떤 뭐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 혹은 노하우 아니면 어떤 데이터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계신지를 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듣기 쉽게 알기 쉽게 설명해 주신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음, 네네네. 아, 네. 사실 이 에이아이 그 기술이라고 하면은 어, 굉장히 오픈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코드를 오픈을 안 해도 논문으로 오픈이 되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에이아이 기술 자체, 알고리즘 자체에 대한 이 그 이 넘어갈 산이 굉장히 낮은데 어, 그러면 그럴수록 이제 에이아이 기업들이 기술력은 사실 새로운 논문을 얼마나 빨리 잘 구현하느냐, 그리고 네, 그렇죠.
네. 음, 빨리 보고 빨리 그 적용해서 실제 실행해 보느냐. 네.
그리고 이 오픈된 기술을 얼마나 우리가 갖고 있는 데이터에 적용을 잘 할 수 있느냐.
그렇죠. 네네.
그 정도가 이제 에이아이 기술력이고요.
음.
근데 에이아이 이 기술보다 제 생각엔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양질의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거든요. 네.
그럼 데이터를 확보하는 것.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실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구글이나 페이스북보다 에이아이 기술을 더 잘 뭐 연구하고 개발한다고 하면은 뻥이고요.
그렇죠.
<laughs> 네, 다만
거기 뭐 인원수에서 일단 상태가, 네.
네네. 그- 다만 이제 저희는 시장에 좀 더 빨리 침투하고 남들보다 빨리 데이터 확보를 해서 그 시장에 그 도메인에 맞는 데이터를 최대한 많이 모아서 그걸로 퍼포먼스를 내는 전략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그 저희 방송 지-, 시작하기 직전에 저희가 잠시 그냥 잡담으로 그 뭐 새로운 일자리 창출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대표님께서 아, 에이아이 쪽에 이 데이터 labeling 하는 작업 같은 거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점점점 하셨거든요. 데이터 labeling, 사실 저희가 에이아이 특집 기간을 시즌 식스에서 파이브였나요? 파이브인가 식스에서 거쳐서 간단히 그런 내용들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럼 예를 들이 나오셨었고요.
네, 그리고 실제로 labeling 하는 회사 대표님도 나오셨었죠.
네네.
예.
그래서
그 카카오 하시는 회사, 제일 대표적인 회사 있죠. 아, 그 뭐죠? 그 어,
크라우드웍스.
네, 그, 예.
네,
크라우드웍스 맞습니다.
네이, 네이버 쪽에서 네이버 디투에 계셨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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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크라우드웍스 네이버도 네이버 예, 그렇죠. 네이버 디투에서 투자 받으셨고. 예.
네네네네.
그래서 크라우드웍스 뭐 대표님도 나오셨었고 데이터, 그래서 아까 labeling 말씀을 하셔서 그 여기서 또 두 가지가 궁금한데요. 하나는 이 데이터 labeling이라는 게 그러면 많은 데이터만 하면 되는지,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예를 들면 딱 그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든 생각은, 아 그러면 에스케이텔레콤의 상담원이 제일 많으시니 그분들을 가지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이 이걸 제일 잘할 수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하나 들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아무리 그 음성 데이터가 많더라도 거기서 그 데이터 labeling 한다는 거 자체가 그냥 그 데이, 그 상담한 데이터만 많으면 되는 건지, 그 중에서 뭐 쪼개는 게 중요한 건지 아니면 어떤 부분을 잘 뽑아내는 게 중요한 건지 이런 부분도 뭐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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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실제 그 일을 하고 계시니까 예를 들면 음성 쪽에서 어떤 데이터를 어떻게 labeling하고 뽑아내는 게 중요한 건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이게 사실 그 에이아이 task specific하게 그 전처리부터 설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어, 예를 들어서 저희는 음성에서 감정을 뽑아냈는데 이거를 오 초 단위로 나눌지 십 초 단위로 나눌지 간단하게는 그렇고, 그 다음에 음성을 이제 전처리 뭐 noise reduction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또 이게 퍼포먼스가 확 달라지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전처리 부분부터 이렇게 계속 iteration을 하고 시행착오를 겪어야지 되는 부분이고, 이 시행착오를 겪는 게 결국에는 기업의 노하우고 기업의 그 기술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에이아이 기업들이 어, 논문도 많이 내고 저희도 논문을 사실 냈었고, 근데 그런 뭐 특허도 내고 그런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실제 상용화 서비스에서 실제 데이터, 실제 고객 데이터가 들어오면은 굉장히 예상치 못한 데이터가 들어오거든요.
그렇죠.
네, 그 데이터를 갖고 어떻게 가공하고 어떻게 상용화를 하는지가 실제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예. 홍 대표님, 그걸 여쭤보셨지만, 질문하셨지만, 노하우다.
네. 네, 네, 어, 네, 네.
이게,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결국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데이터 labeling이 정해진 방식이 있어서 그대로 그냥 데이터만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거를 뭐 몇 초 단위로 나누거나 어떤 그 feature들을 넣을지가 중요한 요소다 정도로
<laughs> 음.
네, 맞습니다. 네네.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본격적 질문을 조금 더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 Orbis 에이아이는 아까 음성에서 감정을 뽑아낸다고 했는데 거기에 그러면 그래도 뭐 또 이거 영업 비밀이자 노하우일 수 있겠지만 어떤 방식으로 아 우리는 그거에 대한 어느 정도 뭐 솔루션이나 해답을 찾았고 그래서 데이터를 쌓아서 뭐 좋아지고 있다 이런 거를 그래도 어필해 주셔야 저희가 아 이 회사가 제대로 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것 같은데요.
네네.
뭐 어떻게 보면 될까요? 뭐 예를 들면 국내 뭐 굴지의 그 무슨 뭐 그 음성 정보 같은 걸 바- 바탕으로 이미 분석한 결과값이 있다라든지, 네, 뭐가 있을까요?
아, 아, 네네네. 어, 사실 이 데이터 전처리를 할 때 저희는 이 콜센터에 그 상담 매뉴얼이 있어요. 이 상담 매뉴얼에 맞춰서 저희가 전처리부터 이제 이 모델 학습을 진행을 하고 feature를 이렇게 extraction해서 학습을 진행을 하는데, 그것 자체가 저희의 노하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게 또 이게 고객 그 개인정보다 보니까 이게 처음부터 고객사랑 이 개인정보를 저희 서비스 향상에 사용될 수 있게 동의를 처음부터 했어야 이게 사용이 가능한 부분이고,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티도 자기네들 데이터가 그 부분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면 당연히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음, 아, 그러, 그렇군요.
네, 이제
음, 아, 그, 그, 또 이제 정보 보호 관점에서의 이슈들이 있군요.
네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자, 우리의 그, 그러면 지금 사장님께서 그 우리 회사의 기술이 얼마나 맞고 있는지 정확도는 뭐 정확도라고 할까요?
네. 네. 그렇죠.
얼마나 될까요?
네.
아, 네. 저희가 지금 파일럿을 진행을 한 결과 이제 고객 만족도를 저희가 나타내고 이걸 오 점 만점으로 나타냈는데요. 고객 만족도를 나타내고 이제 기존의 산업에서는 엔피에스라는 걸로 이 상담 트래킹을 했었어요.
네.
이제 얼마나 어, 이 상담원을 추천해 줄 수 있는지, 이 업체를 추천하는지 그 수치와 비교를 했을 때 지금은 어, 팔십 퍼센트가량 이렇게 일치율이 나오고 있고 이 부분은 저희가 계속 맞춰가는 부분입니다.
음,
네, 콜센터 업체들과.
음, 예. 자, 그러면 이 지금 그 솔루션이 콜센터에 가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부가가치가 어떻게 창출되는지가 네, 궁금한데요.
네네. 어, 사실 이 퀄리티 매니지먼트는 사람이 하던 어, 역할이었고 이게 고객사들이 요청을 하면은 고급 기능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던 feature였는데요. 기능이었는데 어, 이거를 저희가 대체를 하는 거고 어, 이거를 저희가 사람이 하는 것보다 더 싸게.
그러니까 사람은 그러면 센터에서 각, 각 그, 그 콜 센터에 계신 분들을 다 모니터링 하면서 뭐 그렇게 아, 아, 이 사람은 A 등급이네, 이 사람은 B 등급이네 이렇게 매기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큐에이 매니저가 있고 그 큐에이 매니저 아래 이렇게 좀 그 큐에이를 하시는 팀원들이 계신데 이제 이분들이 녹취록을 다 들으시고 이거를 이제 점수를 매기는 거죠. 리포트 형태로. 근데 이게 상담 데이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거를 샘플링 해가지고 일 퍼센트 미만대로 이렇게 다 샘플링해서 분석을 하시기 때문에 큐에이의 질 자체가 굉장히 낮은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음, 음, 음,
그래서 근데 또 인건비는 비쌀 대로 비싸고 하니까
그렇죠. 네.
음,
이제 콜센터 입장에서는 좀 더 저렴하게 큐에이를 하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value가 첫 번째로 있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어, 콜센터 대행업체랑 고객과의 신뢰가 사실 형성이 되려면은 이 큐에이가 제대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어, 콜센터의 큐에이 점수와 이제 실제로 고객사가 어, 듣고 왔던 고객의 피드백에 비교를 하면은 이게 불일치가 생긴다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솔루션을 도입을 하면은 딱 일정한 기준이기 때문에 고객사도 할 말 없고 대행사도 할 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음, 객관적으로 해서. 음, 네. 뭐 저도 하나만 더, 제가 사실 이 부분을 좀 알고 있어서 대표님 지금 큐에이가 뭐의 약자인지도 아시는 거죠?
알죠? Quality Assurance.
네, Quality Assurance를 하는 팀이, 그러니까 그 제가 조금 더 설명드리면 실제로 그 지금 말씀 주신 거는 저는 큐에이, 그 실제 콜센터 조직 중에 그 세 가지 역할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실제 구매를 하는 구매 상담 해주는 데가 있고요. 그다음 아까 문의에 대한 대응이 우선인 데가 있고, 문의에 대한 대응이지만 실제로는 아까 그, 그 이용자 고객들의 감정 관리 부분이 있고, 보통 지금 두 번째하고 세 번째 말씀을 주신 것 같아요. 두 번째, 세 번째가 사실 제일 많긴 하고요. 그 세 많은 거 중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아니 그럼 이 사람들이 그 대응을 잘했는지를 어떻게 관리하지? 라고 해서 결국 큐에이 조직이 존재하게 되고요. 티엠 분들이 보통 뭐 백 명 있다 그러면 큐에이 조직이 열 명이 따로 있으세요.
음, 음.
그래서 큐에이 그 실제 티엠 조직 백 명, 그 백 분이 하신 거에 삼 퍼센트를 직접 녹취한 거를 데이터를 까봅니다. 그래서 이 큐에이 분들은 그걸 다시 평가를 매기고 큐에이 팀장이 최종 한 점수를
음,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삼 퍼센트를 까는군요.
어, 되게, 되게
예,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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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종 점수를 이제 보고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가 이 산업은 대부분 다 아웃소싱, 아웃, 그 아웃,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분리된 회사에서 하기 때문에 실제 주문을 한 회사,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권, 예, 권리를, 그 권한을 가지고 퀄리티를 책임져야 되는 회사와 실제 그걸 진행하고 있는 회사가 따로 있어서의 문제고, 그러면 큐에이 조직을 이쪽에서 가지고 있으면 되지 않냐라고 하는데 대부분 이 티엠을 하신 분들 중에 몇 년 차가 되고 숙련해서 A grade를 받으신 분이 큐에이를 할 수 있거든요.
음. 이 일을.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과 이분들이 분리될 수 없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고 그런 거에서 이제 부가가치가 나온다 정도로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 부 마지막 질문으로. 네. 자, 우리, 우리 방송을 듣는 분 중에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 혹시 이 콜센터 비즈니스에 계시고 저희 거를 쓰고 싶다, 한번 채택하고 싶다.
네.
예, 자, 그러면 얼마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예, 어떻게, 아, 뭐, 하면 될까요?
어떻게 네. 그래서 가지고 어떻게 신청하거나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예, 뭐 이게 좀 약간 애매한 질문이긴 하지만, 예.
아, 네. 어, 우선 이제 콜센터를 운영을 하시면은 이제 기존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기존의 시스템에 최대한 빠르게 쉽게 integration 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나 다른 뭐 integration toolkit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한테 integration 완료가 되면은 이제 테스트를 완료가 되고 테스트를 해보 한 다음에 이제 고객사한테 같이 비딩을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음, 자, 경쟁사도 좀 있는 건가요?
네.
뭐 경쟁사 이름을 밝히지 않으셔도 좋은데 경쟁사들에 비해서 우리의 장점이 있다면?
아, 네. 이제 콜센, 에이아이 콜센터 솔루션을 만드는 회사들은 사실 국내에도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네.
이제 대부분 다 포커스를 맞추는 부분이 이제 에스디티를 사용해가지고 엔엘피를 사용해가지고 이제 챗봇을 만들어서 자동 응대, 그리고 응대 자체를 좀 코스트를 줄이는 부분에 집중을 많이 하셨는데, 어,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랑 하는 건 다른 거네요.
네, 아예 좀, 네, 아예
영역이 좀 다르네요.
네.
네.
좀 영역이 다르고, 이제 국내에서는 이런 일을 하는 거는 사실 콜센터 자체에서 어, 저희보다 일찍 시도를 해봤는데 잘 안 나온 부분이었어요.
네.
그래서 어, 그 콜센터 대행 업체 내부에서 니즈는 확실하고 저희가 그 부분을 채우는 부분인데, 이제 국내에서는 저희 경쟁사는 아직 못 봤고요. 저는 다만 이제 어, 미국에서 이제 클라우드 컨택 센터가 굉장히 핫해지고 있어요.
음.
기존의 컨택 센터를 다 클라우드로 옮기고
음.
음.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제삼자 서비스가 굉장히 많이 생겼고, 저희 같은 서비스도 이제 지금 굉장히 핫해지고 있고, 얼마 전에는 토크데스크라는 이제 콜센터 클라우드 컨택 센터가 천억대 투자를 받고 이제 global expansion을 진행을 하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third party integration 진행을 한 게 이제 큐에이 매니지먼트, 예, 그 솔루션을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알겠, 네.
제가 볼, 제가 볼 때는 경쟁사는 큐에이 팀인 거죠. 큐에이 팀이 경쟁사고 제 그리고 그 말씀하실 때도 그냥 에이아이 기술로 큐에이 기능을 대체해드리거나 더 효율화해드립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게 훨씬 더 적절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예, 일단은 예. 예. 예.
네.
예, 까딱하면 그 큐에이 팀의 그 협의, 협의회에서 회사에 와서 피켓을 들고, 아, 그,
네. 네. 싸울 수 있는. 근데 그 이제 그 퀄리티를 또 만들어내셔야 되니까 그만큼 좋다라는 걸 증명해내셔야 되니까 그건 되게 쉽지 않은 일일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네.
잠시 쉬었다가 네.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